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했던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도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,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같이 할 것을 여러분들과 약속을 드리고요. 그리고 저 뒤에 보시면 지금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. 왔다 갔다 하시면서 세월호 참사 진상 규명을 위한 서명을 받고 있으니까요. 서명을 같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것. 이 사랑 늘 다 비출게요.
곳에서 울지 마오. 나 거기 없소. 그 자리에 잠들지 않았다오. 그곳에서 슬퍼마오. 나 거기 없소. 이 세상은 변한 게 아니라오.
잠들지 않았다오. 그곳에서 슬퍼마오. 나 거기 없소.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. 나 거기 없소. 이 세상을 떠난 게
알고 있지 꽃들은 따뜻한 5월이면 꽃을 피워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. 철새들은 가을 때가 되면 날아가야 한다는 것을.
문제 무엇이 문제인가? 가는 건 모르면서 그저 달리고 있었던 거야. 지고 질수했던 우리의 마음이 언제부터 진실을 외면해 왔었는지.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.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.
정도왔던 시냇물 검게 검게 바다로 흘러 높았던 푸른 하늘 뿌옇게 뿌옇게 보이지 않으니 마지막 한국은 우리의 사랑도 그렇게 끝이 나는 건 아닌지.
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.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.
모두 함께 손잡는다면
서성이는 외로운 그림자들 편안한 마음 서로 나눌 수 있을 텐데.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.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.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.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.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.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. 조율 한번 해주세요.
네, 한 달 전에 일어난 참사를 두고 뭐라도 힘을 보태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사람들이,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이 모여서 오늘 문화제를 했습니다. 뒤에 유가족들이 진상규명을 요구를 하시면서 저희가 서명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서명에 꼭 참여해 주시고요. 저희 마지막 곡으로 아침 이슬 부르고 오늘 추모문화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